우리가 골프를 잘 하기 위해서 연습장에 가기도 하고 또 때때로 라운드도 즐기고 하는데요. 이 좋아하는 골프, 잘하는 골프를 하기 위해서 연습을 할 때 선수뿐만 아니라 많은 아마추어한테 물어봤을 때는 사실 대부분 백스윙에 대한 시간을 가장 많이 할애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 백스윙 어쩔 때는 잘 되고, 그리고 또 이 백스윙이 어쩔 때 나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들었을 때 내리면 아, 그날은 참 잘 되는 날.
네.
근데 뭔가 백스윙이 불편하거나 어색한 느낌이 들면 여지없이 안 좋은 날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제가 오늘 백스윙 레슨을 준비한 이유 중에 가장 크게, 어, 생각을 했던 거는 사실 디테일한 부분들, 뭐 예를 들어 팔이라든가 손이라든가 페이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디테일한 부분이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이 스윙의 축이 되는 몸, 상체라든가 하체의 움직임을 좀 더 정확하게 안다면은 내가 조금 기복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러면 아마추어 골퍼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레슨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자, 제가 레슨을 또 이렇게 해보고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은 저도 옛날에 느꼈던 게 하나가 뭐냐면은 와, 백스윙만 지금 몇 달째야?
<laughs> 아, 그쵸.
예전에 진짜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막 옆으로 밀었다가 아니면 어떻게 했다가 어떻게 했다가 진짜 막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에는 정말 이 축이라든가 뿌리가 되는 하체의 움직임을 제가 좀 더 이해를 하고 나서는 디테일한 부분은 조금 조금씩 달라지더라도 확실히 정립이 더
음.
음.
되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백스윙을 고치는 게 얼마나 오래 걸리냐라는 말이 너무 공감이 되는 게, 뭐 다운스윙도 당연히 어렵지만요. 이 백스윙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셨지만 어느 날에는 뭔가 되게
네.
아.
좋았어요.
맞아요.
근데 정확하게 내가 왜 좋았는지를
<laughs>
음.
설명할 수 없고 다음 스윙 때 그걸 똑같이 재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렇다 보니까 백스윙을 드는 그 천천히 드는 그 시간 동안 너무 생각이 많아지고 다시
네.
맞아요.
그걸 만들고 싶은데 안 되고 뭔가 간단한 포인트를 찾고 싶은데 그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거를 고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저는 지금 <laughs> 너무 공감이 갔던 게요.
네.
옛날 생각이 진짜 많이 났던 게 지금은 아무래도 교습가이고 골프 친지 너무 오래됐고 전문가이다 보니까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라고 지금 설명할 수가 있는데 김소연 아나운서가 좀 전에 어떻게 했는지 설명이 안 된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그게 진짜 좀 와닿네요.
<laughs> 네.
네, 조금 디테일하게 오늘 이제 상체와 하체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먼저 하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하체의 움직임을 봤었을 때, 어, 그냥 세 개로 나눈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디에서 잡은 상태에서 그저 오른쪽, 아니면 중간, 아니면 지나치게 왼쪽을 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뭐 당연한 답은 나왔죠. 지나치게 오른쪽, 지나치게 왼쪽보다는 당연히 중간이 나온 건데 이 중간에 대한 느낌을 내가 어떻게 갖냐, 그리고 어떤 거를 조금 더, 어, 기준점을 잡아서 하냐라는 건데요. 우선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과 오른쪽과 왼쪽 힙이 있고요. 골반이 있어요. 그럼 오른쪽 왼쪽 힙이 있는데요. 오른쪽 힙이 오늘의 어 이제 기준점이 되는 거죠.
네.
오른쪽 힙이 어쨌든 내가 백스윙을 하면 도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뒤로 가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오른쪽 힙의 중간 부분이 이렇게 돌았을 때 어찌됐건 간에 오른발 안쪽에 있어야 돼요.
음. 네.
근데 오른쪽 엉덩이가 백스윙을 한다라고 했는데 안쪽에 있지 않고 오른쪽에 가면 당연히 안 좋고요.
어. 네.
클럽이 가려지네요.
반대로 오른쪽 힙에 이 중간이 너무 왼쪽으로 가도 안 좋은 거예요.
음.
그럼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등지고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네.
어드레스를 이제 잡은 상태예요. 오른쪽 힙 중간에다가
<laughs> 어.
<laughs> 아, 엄청 잘 보이게, 네.
네, 오른쪽 힙의 중간에다가 기준점을 놨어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 바깥 부분에 중심이 있어요.
어. 네.
네.
그리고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게 돼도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어.
어.
만약에 오른쪽 힙이 내 오른발 안쪽에 들어간다 라고 하게 되면 지금 클럽이 떨어지는 거는 거의 중앙이죠.
네.
어, 네.
네네.
그렇죠? 자, 이제 얼굴까지 보여드리고
아.
야.
어,
<laughs>
아니, 오늘
네.
야.
흰 바지라서 더 잘 보였어요.
네.
아, 네, 이거를 좀 고민하긴
<laughs>
<laughs> 아.
했어요. 고민하긴 했어요. 네네.
네.
아, 근데 뒤로 돌아서 보여주시니까
네.
네. 아.
왜 그렇게 설명을 하셨는지가 단번에 이해가 되는 게 딱 그 오른쪽 힙이 돌아서 멈춘 위치가 진짜 좀 중앙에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 보입니다.
<laughs> 너무 좋아
네.
아니, 시청자,
보여.
<laughs> 아 네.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
<laughs>
아.
제가 이걸 깜빡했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지금 만약에 앞에 거울이 있다면 클럽을 잡고 계속 따라하셔도 너무 좋아요.
네. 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정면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자, 제가 지금 만약에 거울 앞에 서 있어요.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자, 클럽을 다시 또 아까 제가 뒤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놓은 상태에서요. 백스윙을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은요.
음.
그럼 클럽 샤프트가 지금 내 다리 한가운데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자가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내가 백스윙을 편안하게 했다라고 했는데 클럽이 보이지가 않아요.
어.
골반이 오른쪽으로 스웨이가 된 거고요.
음. 어.
나는 회전을 했다라고 하는데 너무 왼쪽으로 가요.
음.
이렇게 돼도 좋은 하체의 움직임이 될 수가 없게 돼요.
맞아요.
네.
이게 백스윙을 할 때 내가 얼마나 많이 회전을 했느냐, 올바르게 했느냐를 체크하는 포인트를 뭐 팔이라든지 손의 위치로 두게 되면 어느 순간은 내가 이게 밀렸는데도 밀린지 모르고 할 때가
네.
음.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럴 때 내가 지금 스웨이가 된 걸까 안 된 걸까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시려면 <laughs> 지금 김형주 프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자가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어. 네.
네네.
확실히 기준점이 딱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정말 거울 앞에서 내가 몸의 움직임을 생각했었을 때 이렇게 엉덩이 뒤에다가, 오른쪽 엉덩이죠. 오른쪽 엉덩이 뒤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체의 움직임을 익힌 상태에서 또 백스윙을 잡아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음. 어, 네.
음.
그러면 아, 힙의 느낌, 하체의 느낌은 이렇구나, 백스윙, 아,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스윙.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당연히 하체의 꼬임이라든가 하체의 움직임을 더 일관성 있게 느끼게 되면서 좋은 샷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어.
그럼 이 동작을 제가, 제가 좀 생각을 해보면서 스윙을 해보면은요. 자, 아까 제가 했던 느낌이에요. 그럼 저도 이 느낌을 살려서 자, 간단하게 스윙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 스윙을 해요.
어.
네.
그럼 어쨌든 간에 내가 스윙을 했었을 때, 아, 내가 좀 전에 내가 봐왔던 이 느낌, 그 느낌을 살려서 계속 만들어낸다라고 하게 되면은요. 지금은 제가 뭐 간단하게 이렇게 쳤고 지금 또 이렇게 쳐보면은요.
Good shot.
어 네.
음.
첫 번째랑 두 번째랑 지금 볼이 날아가는 일관성이 거의 비슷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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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서 일관된 백스윙은 물론이고 다운스윙까지 만들 수가 있게 돼요.
어.
어.
네. 이게 보통 백스윙을 할 때 골반의 움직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또 많이 배우지만 뭐 뒤쪽으로 돌아가면서 살짝 위쪽 방향으로 뭐 올라가야 하고 이런 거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많이 하지만 이게 오른발 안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는 얘기를
음. 음.
네.
가끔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좀 집중을 해서 포인트를 잡다 보면 스웨이도 방지하고 올바른 백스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뭐 옆에 친구라든가 아니면 골프 파트너라든가 아니면 뭐 아내, 남편 옆에 있으면요, 엉덩이 돌아서 저같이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면은 서로 서로 <laughs>
음. <laughs> 네.
<laughs>
좋은 레슨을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laughs>
아.
같고요.
<laughs>
자, 하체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넘어가고, 그럼 이제 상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또 해드려야 돼요. 그러면 하체의 움직임은 내가 어떻게 체크를 하면 좋겠구나 라는 걸 이제 이해하셨으니까 상체에 대한 느낌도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요.
음.
상체의 기준을 잡은 거는 명치입니다.
음.
그럼 제가 어드레스를, 일반적인 어드레스를 이렇게 잡고 명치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요, 제 명치가 지금 여기 있어요.
네.
그쵸? 이 명치가 땅을 바라보고 있죠, 지금 현재.
네.
왜냐면 당연히 골프 어드레스는 상체를 숙이니까 명치가 지금 땅을 바라보고 있어요.
음.
그럼 제가 어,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어드레스를 했어요. 아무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스윙을 해볼게요. 백스윙 가고 다운스윙 들어갔어요. 일반적으로 되게 뭐 스페셜하게 특이하게 움직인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
네.
그냥 누가 봐도 어 뭐 백스윙 저렇게 하는 거 맞지? 다운스윙 저렇게 했지? 라는 그냥 스윙이었어요.
음.
근데 명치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그냥 스윙을 했기 때문에 눈치를 취하, 눈치를 채신 분도 있겠지만은, 자, 한번 볼게요.
네.
상체가 백스윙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골반도 뒤로 돌아가는 것도 맞지만은 골반은 보통 우리가 돌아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네.
혹은 오른쪽 골반이 뒤로 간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상체에 대해서 얘기했었을 때 상체가 뒤로 돌아간다라는 얘기는 잘은 안 해요.
그렇죠.
어.
그죠? 상체가 뒤로 돌아간다라는 얘기는 안 해요. 왜? 이런 모양일 테니까.
네.
그러면 당연히 딱 봐도 좋은 백스윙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기준점이 명치라고 했는데 제가 명치에다가 다시 클럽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상체가 뒤로 돌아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명치는 아직도 땅을 보고 있죠.
네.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이건 사실 지나친 동작이지만 이런 백스윙이 나오겠죠. 그럼 이런 백스윙이라는 게 머리 위치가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음.
네.
어, 네.
안 좋은 백스윙이 되는 거죠.
아, 볼을 정확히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보여요.
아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돌아간 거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면서 쳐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좀 과장돼서 보여드렸는데 어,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 중에 또 약간 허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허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어떤 거냐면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케이스에서는 어떤 거냐면, 내가 만약에 박수치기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어드레스 잡고 제자리에서 빵 쳐요. 빵 친다라고 가정을 하면 정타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음.
근데 만약에 알게 모르게요, 머리가 이렇게 갔어요. 사실 엄청 심한 건 아니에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러면 왼쪽으로 다시 와야 되죠. 근데 여기에서 백스윙이 안 좋게 되면은 허리를 막 더 비틀어서 이렇게 가요.
그렇죠.
음.
아.
그러면 거기에서 허리에 힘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그쪽으로 가서 허리가 또 아픈 거예요.
어.
그러면 보통 우리가 얘기했었을 때 뭐 머리를 막 진짜 로봇처럼 딱 잡고 계세요 라는 얘기는 못하지만 어느 정도 머리를 잡고 있는 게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상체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한데, 이 상체의 움직임을 생각했었을 때 명치 부분이
음.
네.
백스윙 올라갈 때는 하늘 쪽을 바라봐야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음.
음.
진짜 이 백스윙에 있어서 어, 무조건 회전을 많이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 진짜 김형주 프로 말처럼 머리가 너무 우측으로 많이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그러면 다시,
음.
그렇죠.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얘기하듯이 이 명치에 대한 기준을 설정을 하면은 이 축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아까 그냥 박수치기를 한번 다시 재현을 해보면은요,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박수를, 박수치기 한다고 해서 오른팔만 위로 들어요.
네.
그리고 박수를 쳐요. 오른팔만 위로 들어요. 박수를 쳐요. 제자리로 딱 돌아오는 느낌이 있죠.
네.
머리도 다시 한번 보시면 되게 제자리에 가만히 있게 돼요. 잘 돌았다는 얘기죠.
네.
네.
그러면 이번에 명치를 보시면은 명치가 분명히 위로 올라가요.
명치가 분명히 위로 올라가요.
음.
아.
네.
명치는 결코 바닥을 보고 있지 않아요.
네.
명치는 계속 하늘 쪽으로 올라가요. 맞죠?
네.
이렇게 되면 상체 움직임까지 이해하기가 매우 쉬워져요. 그리고 특히나 상, 하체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이해했어, 상체도 방향을 알아?
어.
그러면 제가 좀 전에 했던 거를 따라하게 돼요. 어떻게 따라한다?
음.
어드레스 잡은 상태에서 왼손 가만히 있고 오른쪽만 쭉 올려요.
음.
그랬더니 아, 느낌 좋아. 만약에 이것도 거울 앞에 있다라고 치면은 머리도 가만히 있게 되네. 이 상태에서 왼팔을 올려가지고 양손이 만나요.
음.
아, 이렇게, 네.
그러면 보다 정확한 백스윙 top의 상하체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게 돼요.
제가 드는 느낌은 사실 지금 김형주 프로가 얘기하는 이 몸동작만 정확히 한다면 굳이 우리가 손과 팔을 억지로 높게 드는 그런 동작이 필요가 없어 보이거든요.
어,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아마추어들 중에서는 뭐 저도 가끔 그러는데 뭔가 이상적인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상적인 탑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
네. 맞아요.
음.
좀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가 백스윙을 들어 올릴 때 아, 탑이 한 이 정도 가는 게 예뻤던 것 같은데 라고
맞아요. 음.
<laughs> 아, 진짜 많아요.
하면서 올리는 거죠.
막 손과 팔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막 모양 만들고 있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지금 몸동작만 해주면은 그냥 자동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거울 앞에서 연습하는 거를 프로들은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기 때문에 거울 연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울 보면서도 이런 느낌이에요.
네.
제가 지금 거울을 보고 있다고 하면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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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한 다음에 디테일한 부분을 체크를 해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아.
<laughs>
맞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이, 이런 거 있죠. 뭐 이제
네.
네.
과장되게 이제 보여드리는 거지만은 이렇게 들어가면은 몸의 움직임이 좋게 나오지 못하면서 어, 좋은 샷을 기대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뭐 스윙을 다시 해보겠지만은 명치를 한번 눈여겨 보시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백스윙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다운스윙. 명치는 땅을 계속 보는 게 아니라 하늘 쪽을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Good shot.
어, good shot.
정말 백스윙에서 골반과 명치 두 가지만 생각해도 확실히 그 기준점이 좀 잘 잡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보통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서 이미지를 그려보기에는 뭔가 명치가 하늘을 바라본다라고 얘기를 하면 느낌이 몸이 좀 이렇게 뒤집히는 느낌이 아닐까
음.
음, 맞아요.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또 이렇게 보면 이게 맞는 모션인 거죠? 네.
제가 사실 생각을 좀 했었는데 깜빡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너무 좋은 질문.
어.
<laughs>
<laughs>
<laughs> 자, 어떤 거냐면요. 맞아요. 명치가 하늘 쪽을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일반 아마추어 분들께서 생각하셨을 때 어, 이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이러면 안 좋은 동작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해보세요. 제가, 제가 그러면 원래는 하체부터 설명드렸었고요. 두 번째 상체 말씀드렸어요. 근데 하체를 빼고 상체만 해서 명치가 하늘 바라보게끔 백을 하는데 상체는, 아니 하체는 가만히 있어요. 상체만 하늘을 봐요.
음.
상체만 하늘을 보면 이렇게 되죠.
네.
네.
리버스죠.
아.
그죠? 근데 똑같이요. 여기는 하늘을 바라보기 위해서 가요. 근데 오른쪽 힙이 오른쪽 발 안쪽으로 들어간다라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얘가 지금 뒤로 가요. 그러면 백스윙 이렇게 되죠.
아, 위치를 딱 찾아 들어가네요.
어. 네.
찾아 들어가죠. 그러니까 리버스 같은 경우에는요, 결국에는 골반이 어쨌든 돌든 뒤로 가든 이 동작이 없는 상태에서 얘만 하늘로 가면 리버스고요.
음.
음.
지금 엄청 리버스거든요. 근데 얘가 뒤로 가면 백스윙이에요.
네.
아.
어.
그렇죠? 이해가 가시죠?
네.
네.
예, 그래서 위-, 저기 리버스 피벗 하신 분들 보면은 뭐 아크로바스 때 뭐 작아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왔다가 다시 오고 이렇게 반동도 있겠지만은 보면은 골반이 뒤로 충분히 가지 못해서
음.
음.
리버스가 나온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이 일단 김형주 프로가 오늘 하체에 대한 움직임 그리고 상체 움직임까지 이어서 알려주셨는데 하체에서 우측 엉덩이가 우리 몸의 중심부까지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오른쪽 무릎 도대체 얼마나 펴지는 게 좋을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무릎을 다 펴도 되는 건지 조금은 구부리고 있어야 되는 건지 뭐가 좋을까요?
<laughs> 음.
당연히 두 번째죠. 몸의 레벨이 달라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 무릎이 어드레스 때는 지금 지면과 평행한 상태가 되는데 백스윙이 들어가게 되면은 높낮이가 달라지죠. 오른쪽 무릎은 위로 가게 되면서 왼쪽 무릎은 오히려 밑으로 들어가죠.
음.
네.
근데 덜컹 하면 안 돼요.
아, 그렇죠.
지금 완전 덜컹 느낌이거든요. 덜컹 느낌이에요.
음.
그러면 덜컹 느낌이었을 때 오른쪽 힙을 보게 되면요, 더 간다고 했으면은 완전 이쪽에 빠지게 돼요.
어.
어.
그럼 좋지 않은, 어, 동작의 하체가 나오기 때문에 펴지는 거는 올라가는 건 정상이되 조금은 굽혀 있는 게 좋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완전히 펴지지는 않게 하는 게
음.
그렇죠.
포인트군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팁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물론 아까 제가, 어, 초입 부분에서 거울 앞에서 지금 바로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하면서 오른쪽 엉덩이 뒤에 대고 클럽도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 그리고 명치에다가 놓고 백스윙도 안 좋은 거 좀 보여드리면서 아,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거에 대한 느낌을 어느 정도 가지신 상태에서는요, 왼팔 하나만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왼팔 하나.
왼팔.
왼팔.
왼팔. 왼팔을요, 어떤 느낌으로 하셨으면 좋겠냐면은, 내가 어드레스를 잡았어. 근데 내 오른쪽에, 아 죄송해요, 그 뭐죠? 샌드백.
아,
네네.
<laughs>
<laughs>
샌드백.
샌드백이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샌드백이 있어서 나는 골프 어드레스를 했는데 샌드백을 쳐요. 샌드백을 쳐요. 근데 샌드백을 치는 느낌이 어떻게 치는 느낌이냐면 잽이 아니라요, 왼손으로 하는 약간 스트레이트처럼 좀 강하게
어.
음.
치는 것처럼 쭉 펴요. 쭉 최대한 옆으로 펴요. 그러면 보세요. 잽이에요.
네.
네.
그러면 몸이 안 움직여도 돼요. 근데 잽이 아니라 좀 강하게 스트레이트 펀치를 친다 라고 하면은 나는 분명히 어깨까지 쭉 밀면서 오른쪽으로 밀었는데 몸의 움직임이 백스윙이 거의 완성도가 높아져요.
어. 그러게요.
어.
그죠?
네.
그러면은 기-, 기억하셨을 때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세게도 못 치겠고요. 이상하게 칠 것 같아요.
네.
펀치를 샌드백에다가. 근데 이제 오히려 쭉 이렇게 민다라고 생각하면 백스윙의 완성도가 높아져요.
아.
어.
쉽죠?
네.
그러니까요.
<laughs>
어.
이게 사실 지금 왼팔 하나만 기억하라고 하면서 오늘 김형주 프로가 알려줬던 노하우가 다 녹아드는 이 스윙을 보여주셨는데 아마추어 대표로
네.
그럼요.
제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어, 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사실 제가 백스윙을 할 때 그런 지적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너무 팔로만 드는 것 같다라는 지적을 많이 듣는데 그런 게 결국에는 몸이 좀 덜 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아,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했을 때 제가 평소에 백스윙을 한다고 하면 저는 많이 든다고 했을 때 이렇게 들거든요.
음.
음,
근데 뭔가 몸은 안 돌고 팔만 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네.
팔만 뒤로 간다.
네, 팔만 뒤로 간다라고 하니까 가끔은 또 이렇게 괜히 오버스윙이 돼서 뒤집히기도 하고요.
네네. 이렇게 되고, 네.
그래서 왼팔만으로
왼팔만으로. 아니, 처음에는 제가 샌드백이 대둘 테니까 잽을 한다고 쳐보세요.
이렇게요.
그쵸? 이렇게 그런 느낌이죠.
네.
이렇게 되면 팔로만 하는, 어, 뭐 백스윙? 아니면 그냥 뭐 톡톡 치기? <laughs> 근데 이제 샌드백이 지금 여기에 있어요.
음, 네.
이 샌드백을 이 척추 각도를 지킨다는 가정하에 좀 세게 친다라고 하면은 어깨가 개입이 돼야 돼요.
어깨 여기까지.
음.
그쵸?
네.
어깨가 이렇게 늘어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어깨를 나는 좀 늘린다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오른쪽 어깨가 뒤로 되게 많이 가 있어요.
네.
그럼 이 상태에서 만약에 양손을 모아서 백스윙처럼 만든다라고 하면은 공간도 엄청나게 크고, 그죠?
어, 네. 아.
제가 안 보, 있으면 안 되겠네요. 자, 지금 보면 되게 넓어요. <laughs>
네.
네네.
네, 지금 이쪽 공간도 되게 넓고 여기도 지금, 어, 힙도 되게 좋고 이 상체의 움직임도 좀 괜찮아요. 그럼 다시, 다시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아니, 네. 너무 신기한 게 지금 제가 왼팔 이렇게 어깨랑 같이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오른쪽 샌드백을 밀어준다고 오, 네.
샌드백. 맞아요. 오른쪽 어깨가 완전 열렸어요. 네네.
생각하고 여기에서 탑을 잡았을 때 저는 분명히 이 팔이랑 어깨에만 신경을 썼는데 하고 나니까 이 골반이 아까 말씀하셨던 이상적인 위치로 자동으로 돌아가 있었어요.
음.
맞아요.
어, 이게 되게 쉬운 포인트로 따라할 수가 있겠네요.
쉬워져요. 네네. <laughs>
<laughs> 네. 어, 이렇게 또 김형주 프로가 백스윙을 할 때 상체와 하체를 어떻게 움직여서 또 이상적인 백스윙의 모양을 만들 수 있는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음.
또 많은 분들이 네.
네, 계속해서 질문이 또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드릴 건데요. 퍼니님의 질문입니다. 어, 백스윙 때 왼다리가 따라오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네, 그러니까요.
아, 이거 너무 공감돼요.
아, 어렵다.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laughs> 백스윙 때 왼다리가
왼다리가 따라오는 거는 사실 리듬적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몸의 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동작이에요. 왼 무릎을 너무 지키려고 하는 것도 사실 안 좋고, 내가 자연스럽게 내가 이렇게 돈다라고 움직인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지금 제가 좀 이렇게 크게 크게 보여드리면은 무릎을 아예 발바닥 아예 떼고 있죠.
네.
네.
이렇게 떼고 있다가 제가 백스윙처럼 이렇게 하면은요, 왼 무릎은 오른쪽으로 약간 따라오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은 지금 되게 자연스럽죠.
어.
네.
그 스윙 쪽으로 봤었을 때 물론 이거는 안 좋죠. 이거는 당연히 안 좋지만은 뒤꿈치에 체중이 떨어지게 되고 앞꿈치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왼 무릎이 오른쪽으로 가. 그러면 사실 움직이기가 더 편해져요.
음.
주의할 점은 아, 앞쪽으로 살짝 가는데, 그러니까 뒤꿈치가 살짝 떨어지는 느낌인 거죠. 떨어지는 느낌에서 왼 무릎이 내가 오른쪽으로 좀 가 라고 하는 건 괜찮지만은 골반의 움직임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가기만 했어요. 이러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음.
음.
오른쪽 골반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뒤로 충분히 갔다. 갔는데 얘가 따라왔다 라는 전제는 괜찮다.
아.
근데 골반이 가지도 않았는데 얘만 왔다. 그러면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이렇게 어떻게 하면 또 상하체의 올바른 움직임으로 이상적인 백스윙을 만들 수 있는지 배워봤는데요. 오늘 배운 내용들 핵심만 간략하게 짚어드립니다.